육십 세 이후 이 컬러 조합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다양한 패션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차분한 컬러 입으라고 해서 입었는데 왜 더 나이 들어 보이는 것 같지? 느껴보신 적 있으시죠? 오늘은 그 이유와 젊어 보이는 코디 꿀팁까지 함께 알아볼게요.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컬러 하면 베이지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. 그런데 베이지 컬러를 옷 전체에 입게 되면 인상이 흐릿해질 수 있어요. 이유는 베이지가 얼굴색과 비슷하기 때문인데요. 오히려 칙칙한 느낌을 줄 수 있죠. 이번엔 베이지와 그레이 컬러 조합. 차분한 베이지와 그레이를 함께 코디하면 육십 대 이후엔 피부톤이 오히려 어두워 보일 수 있어요. 또 베이지와 브라운이 만나면 자칫 얼굴이 올드해 보일 수 있습니다. 그럼 어떻게 코디해야 할까요? 첫 번째, 아이보리 컬러. 상의나 하의에 아이보리를 매치해보세요. 훨씬 화사하고 생기 있어집니다. 두 번째, 소품. 산뜻한 컬러의 소품을 활용해 포인트를 더해보세요. 세 번째, 블루 컬러. 베이지 컬러에 연한 블루 니트나 청바지를 매치하면 청량한 느낌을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. 참고하셔서 예쁜 코디 하세요.